네, 안녕하세요. 황금후추입니다. 저는 27년째 20만 명 이상의 정말 많은 데이터를 보며 이제는 어느 정도 전문가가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느낀 점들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로 한번 얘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질문을 한번 받아볼까요? 그거는 원래 1 천간 지지를 보고요. 자기 운에서 좋은 대운이나 혹은 연운이 올 때 뭘 해도 잘 되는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대부분이 재물운으로 많이 쓰고, 또 어떨 때는 연애운으로도 많이 쓰고, 자기 소망이 되게 명확하신 분들은 소망으로 쓰는 경우도 있죠. 그렇게 해서 발현을 하는데, 그런 걸 이제 통칭 재물운이라고 표현하고, 원래는 가장 좋은 때를 의미합니다. 원래 이 갑을이 안 좋은 사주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작년 이번에 새로운 걸 시작하거나 특히 이번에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분들의 거의 마지막이 이번 연도입니다. 원래는 저는 이제 운을 겹쳐 쓰기를 좋아하고 그렇게 해서 좋은 결론을 많이 봤거든요. 수익적인 측면이나 혹은 뭔가 일을 할 때 좋은 운을 격발시켜서 다음 단계로 넘어간 사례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연도도 목운이고 달도 목운이고, 근데 1은 안 맞춰도 됩니다. 연, 월만 맞추셔도 운은 충분하게 좋아져요. 이걸 맞춰서 무언가 시작을 하시면 원하는 바를 이룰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제대로 온다면 20년, 통상은 3, 40년 정도 꾸준하게 좋습니다. 한 회사 막 10년 이상 다니시거나 결혼 생활을 한 15년 유지할 때, 이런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힘들다라고 느끼지만 사건이 발생하진 않았잖아요. 이런 때가 원래 좋은 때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 안에서 더 좋은 때에 더 배팅을 해서 좋은 운에서 더 올라가는 수가 있죠. 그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모르시다 보니까 뭔가 좀 하다가 멈춰있다 느낌이 드시는 거세요. 완전 있죠. 근데 요즘에는 정말 다행인 게, 옛날에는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었잖아요. 요즘에는 온라인도 있고 다른 사람을 통해 도움받거나 정보도 많이 빨라지고, 근데 요즘 트렌드의 느낌이 뭐냐면 웬만큼 좋은 운의 분들이 온라인으로 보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부자가 되고 있는 시대예요. 그 사람이 좋은 운이긴 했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정보를 듣고 갑자기 툭 했는데 운이 좋은 때니까 당연히 되죠. 그래서 보면은 그냥 평범했던 직장인이 이렇게 만들어진 시나리오들이 이제는 외부 정보에 귀 기울이고 그걸 가지고 써먹는 사람들이 그 운을 더 빨리 먹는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 돈 벌 사주도 돈 안 벌 사주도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사람이 자기 운의 최대치를 30%에서 40%밖에 안 써요. 저한테 많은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 와, 이 사람은 정말 자기 운을 다 쓰고 있다 라고 얘기할 정도면요, 그분은 하루에 12시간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자기 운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우리는 9시간 정도 일하고 나머지 시간 좀 놀고 자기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통상 제대로 운을 쓰는 분들은 거의 12시간 정도 쉬는 날 거의 없이 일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쓰고, 만약에 그게 아니시라면 여러분들은 자기 운에 여분이 많이 남아 있으실 거고, 그거를 제대로만 쓰셔도 지금의 나보다는 2배 이상 잘 삽니다.
운이 문제가 아니고요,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있어요. 소프트웨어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20대예요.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두 번 안에 붙었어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은 운을 공무원 정도 운 혹은 떨어지는 운으로 써먹었을 가능성도 되게 높습니다. 부모님들이 원하는 안정된 직장을 되게 빨리 들어가는 20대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분보다 수준이 낮은 업종인데 부모님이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분 운은 10점짜리인데 부모 입장에서는 그냥 3점짜리만 가도 좋다. 그 사람이 돈 벌어 운에서 돈의 환경으로 프로그래밍 된 상태가 있었다면 운과 프로그래밍이 합쳐져서 돈을 더 버는 쪽으로 왔을 텐데, 돈을 굳이 관심이 없어 하시는 분들과 있다 보니까 운이 있어도 그 운이 오는 거를 그다지 느낌이 없이 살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의 운만큼 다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근데 이 사주는 이렇게 하면 돈을 법니다 라고 어떻게 할까요? 간단해요. 저의 20만 명 데이터에 그 사주로 돈을 번 분이 몇천 명이나 만 명 단위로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분은 자기 관심이 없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말이 있죠. 평양감사도 자기 싫으면 그만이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요즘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러브캣 루이까도즈 샀다가 마이클 코스 샀다가 루이비통 샀다가 샤넬 샀다가 에르메스 샀다가 마티즈 타다가 소나타 타다가 제네시스 타다가 벤츠 타다가 포르쉐 타다가 문제가 있나요? 돈을 계속 벌고 있으면 결국은 건물을 사게 될까요? 안 사게 될까요? 네, 결국은 건물을 사게 돼요. 자본주의의 정상적인 프로세스입니다. 건물주의 사주가 있는 게 아니라 돈을 20년 동안 꾸준하게 버는 운이라면 여자들은 결국 에르메스를 사게 될 거고요. 남자는 결국 벤츠를 뽑게 될 겁니다. 고로 투자를 꾸준하게 하고 돈을 벌었다면 결국 건물을 사게 되는 게 정상이죠. 엄밀히 말하면 이동운 이고요. 이동운이 굉장히 좋을 때 이동을 하면 운이 좋을 때니까 그 지역이나 그 동네에 살아남습니다. 실제로 중요한 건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운에 이동을 했을 때는 정착이 돼서 유지가 되고요. 나쁜 운에 이동을 하면 돌아와요. 왜냐면 잘 안 돼서요. 이게 이직운이나 혹은 집 이동운과도 연관이 있고요. 좋은 집 이동운에 이동을 하면 이민이나 정착도 잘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뉴욕 가면 돈 얼마 들어요? 동남아 가면 돈 얼마 들어요? 동남아 가면 100, 200, 뉴욕 가면 1000만 원. 이 느낌 이해되시죠? 그냥 능력이 있고 급이 된다면 더 좋은 선진국을 가는 게 맞는 시대가 됐습니다. 요즘에 운 나쁘면 중국이나 동남아 가고요. 운 좋으면 일본이나 미국 갑니다. 연예인들 보아라던가 소녀시대 일본 가서 인기와 오리콘 차트 1등을 했습니다. 지금은 BTS가 빌보드 차트 1등을 하는 시대입니다. 블랙핑크 로제가 미국에서도 1등을 했잖아요. 우리나라 국격이 좋아졌다가 아니라요. 이제는 능력이 있다면 하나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보고 계시는데 저의 경쟁자는 미스터비스트입니다. 물론 잽도 안 되겠죠. 하지만 내가 능력이 있다면요, 언제든지 뜰 거고 전 세계에서 뜰 겁니다. 유튜브라는 플랫폼 속에서요. 그럼 유튜브 플랫폼에서 뜨면 어떻게 될까요? 다 미국 갈 겁니다. 이제는 그게 일반적인 시대예요. 시대의 관점을 해외라는 관점이 아니라요, 플랫폼 위에서 보면 모두가 동일합니다.
당연히 알 수 있죠. 좋은 운 때에는 내가 원하는 걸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명예나 인기인지 돈을 버는 건지 그 사람의 가치관대로 갑니다. 그래서 인기운을 꼭 안 쓰는 사람도 있고요. 인기운을 쓰는 사람도 있고 고루고루 있습니다. 대부분의 100억 이상 집들은 다 어디에 있죠? 강남 서초에 있거나 한남동에 있죠. 여러분들이 만약 1000억을 벌었어요. 집 100억짜리 안 사실까요? 살걸요? 근데 여러분 왜 그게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하시죠? 여러분 동네 선택 될 것 같으세요? 돈 때문에 내 맘대로 안 돼요. 저도 나인원에 살고 싶습니다. <laughs> 저 한남동을 좋아해요. 저 가서 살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돈의 문제잖아요. 난 5천만 원 가졌는데 한남동에 살고 싶어요. 어떻게 가능하시죠? 동네를 못 골라요. 동네는 이미 가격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동네를 고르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동네에 살 뿐이에요. 어느 동네가 나한테 맞아요는 조선시대에서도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조선시대에 정약용이 그렇게 얘기했죠. 사대문 안에 밖에 살면 그 사대문 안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그 안에 살아라고 했죠. 조선시대부터요, 결정하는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동네가 그 사람의 소프트웨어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럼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데 내가 너무 지방 동네에 매몰돼 있다, 그러면 그냥 강남에서 한 일주일 살아보시고 송도 같은 데서 한 3일 살아보세요. 동네의 인프라와 환경 혹은 그 분위기가 뭔가 좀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요. 이러다 보니 제가 젊은 분들, 20, 30대 분들한테는 좋은 자리나 좋은 위치의 환경을 만들려면 일단 어떻게든 수도권에서 1위라도 해보라고 권장을 합니다. 왜냐면 차이 많이 나요. 그게 이제 굳어질 겁니다. 지방이 따로 발전하는 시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완전 가능하고요. 60, 70년대 분들 보면 막 애를 다 여섯, 일곱 명씩 낳았잖아요. 지방에서 그렇게 막 살고 있는데 갑자기 그 중에 한두 명이 서울로 상경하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게 바로 그 아이의 사주가 좋아서 집을 뛰쳐나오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집의 운이 나랑 안 맞을 때 버티다 버티다 숨겨져 나오는 이런 겁니다. 군대 가서 철들었다, 해외 나갔더니 괜찮아졌다. 부모랑 운이 안 맞아서예요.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해외 운의 원류는 부모랑 궁합이 안 맞을 때 나가면서 흉운 분들이 사라지니까 자기 운이 좋아지면서 갑자기 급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게 해외 운이란 단어의 원조의 뜻입니다. 반대로 안 맞으면 그냥 독립해서 살면 그냥 잘 살아요. 여러분들이 해외운 말해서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이미 내가 좋은 운인지는 나 혼자 집을 나와서 살아보면 바로 알게 됩니다. 반년만 넘어가도 내가 느끼는 느낌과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사주를 공부를 하시면 적어도 누구랑 나랑 맞고 안 맞고, 아무리 우리 엄마 아빠지만 고생하는 분도 있고 덕보는 분도 있잖아요. 그냥 궁합대로 가요. 그리고 내가 운이 좋을 때는 아까 전처럼 소프트웨어가 별로면요, 하드웨어나 운이 좋아도 못 먹어요. 그럼 그러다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소프트웨어가 좋을 때 운이 좋은 때 한두 번만 알아도요, 그분은 충분히 렙업을 합니다. 대부분 그렇게 해서 안 좋은 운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때로 뛰어넘고 재물운이 좋을 때 화끈하게 배팅해서 돈을 벌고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은 시대고요. 그런 노력의 결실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주변에 인터넷이나 온라인에 나오는 성공했다고 말하는 분들이 다 그렇게 해서 뛰어 올라온 거죠. 여러분도 그런 타이밍을 알고 적극적으로 성공하시는 그런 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이러한 관점을 배우신 분만 이제 4, 5천 명이 돼갑니다. 이들이 계속 성공해서 올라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가 증명했고, 운이 좋으면 건물 한 채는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건물 9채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군대 제대하고 50만 원 있었는데 지금은 서초구 잠원동에 살고 있을까요? 저는 그 운을 어떻게 쓰는지를 알고 있고요. 그걸 같이 입증했고, 그거를 저희 수강생들에게 알려드려서 이분들이 점점 그 내용으로 좀 더 자산이 올라와서 강남에 살고 있고 건물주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이러한 가치 입증을 설명드린 이유는 이미 제가 복제한 분들조차도 이렇게 되어서 잘 올라와서 저희 팀이 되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도 제가 끌어들일 테니 함께 올라오시죠.